그랬구나. 글 김금향, 그림 정진호. 쨍그랑 말썽이 난 소리에 놀라더라도 눈을 치켜뜨지 말아요. 그러면 말해줄게요. 아빠한테 빨리 물을 갖다 주려다가 넘어졌어요. 그랬구나. 와르르 쏟아진 콩들을 보고 놀라더라도 한숨 쉬지 말아요. 그러면 말해줄게요. 할머니한테 돋보기를 갖다 주려다가 콩을 쏟았어요. 그랬구나. 으앙! 동생이 갑자기 울어서 놀라더라도 입술을 깨물지 말아요. 그러면 말해줄게요. 아기가 젖병을 떨어뜨려서 다시 주려고 하는데 막 울어요. 그랬구나. 직직 벽에 칠한 그림을 보고 놀라더라도 손가락 세우지 말아요. 그러면 말해줄게요. 강아지가 집에 혼자 남으면 심심할 것 같아서 친구를 그려줬어요. 그랬구나. 퇴! 음식을 뱉는 걸 보고 놀라더라도 소리치지 말아요. 그러면 말해줄게요. 딱딱한 달걀 껍데기를 씹었어요. 이가 아파요. 그랬구나. 팡! 터지는 소리에 놀라더라도 화내지 않아요. 방긋 웃어요. 깜짝 놀랐지? 생일 축하해. 그럴 줄 알았어요. 끝.